이번 영상에서는 실행 대기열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프로세스 실행 시 수동 예약 상관없이 해당 프로세스가 실행될 수 없는 상태라면 프로세스는 실행 대기열에 등록됩니다. 사용자는 대기 중인 실행 대기를 취소 버튼을 통해 취소할 수 있습니다. 프로세스 실행 요청이 실행된다면 실행 대기열에서 자동 삭제됩니다. 프로세스를 실행시켜 실행 대기열에 프로세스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같은 로봇의 프로세스를 두 개를 실행시켜 나중에 실행시킨 프로세스는 실행 대기열에 등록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같은 로봇에서 프로세스가 실행 중 계속 프로세스를 실행시키면 실행 대기열에 등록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행 중인 프로세스 실행이 종료되면서 실행 대기열에 가장 최근에 등록된 프로세스가 삭제되면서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실행 대기열에 등록된 프로세스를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예약 실행도 마찬가지로 같은 로봇에서 프로세스가 실행 중이면 예약 실행한 프로세스도 실행 대기열에 등록이 됩니다. 실행 중인 프로세스가 종료되면서 실행 대기열에 가장 최근에 등록된 프로세스가 실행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실행 대기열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